여덟 분이 거의 다 대부분이 수의계약 내용, 내용 거의 급이거든요.
아니, 아니요, 그건 다 입찰 경, 경쟁 입찰, 예, 예.
아니 그래 다
그, 거기서 어느 게, 예.
협상 계약인데 거의 수의계약 과정에서 부주의가 있었기 때문에 다 그 뭐 징계를 받은 내용 아닙니까, 그죠?
예, 일부 사항은 뭐 그런 것도 일부 있습니다.
일부 사항이랑 전체 그래 여덟 분이 거의 다 보면 그래요.
제가. 예, 예.
그래 그걸 했을 때, 자, 대표이사님, 그렇게 징계가 내려왔는데 재발 방지 대책에 대해서 전혀 거의 내용이 없고, 그죠? 그리고 여기 징계 대상이 보면 거의 다 오, 육, 칠 급이에요.
예.
그러면 이거 연대 책임 없어요?
예, 그것은 이제 지적상에, 지적상에 알맞은 책임자에게 지적을, 그 징계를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뭐, 아마 이것은 뭐, 에, 하위직이 주로 이렇게 받은 것은 실무적으로, 어, 실무적으로 좀 잘못이 있었는 거 아니냐, 뭐 그런 지적을 한 걸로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. 집행을 잘못했든지 하면 그건 당, 당연하게, 그, 예.
아니요, 아니요. 육 급, 칠 급이 그 계약을 정결로 한다지 않습니까?
계약은 정결로 하는데, 그, 이게 그 지적사항들이 보면은 뭐 미-, 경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예?
예, 경미하니까 그것은 실무자, 어, 그 아마 도에서도 아마 감사실에서 그 부분을 지적을 할 겁니다만은, 그것은 저희들이 뭐 특별하게 중대한 실수를 한다든지 잘못을 한 건 아닌 걸로 저희 파악하고 있습니다.